전 앞머리가 눈을 찔러서요. 어머, 예쁘게 잘 잘라드릴게요. 와, 1mm 오차도 없이 완벽하네요. 여기 새로 오픈하셨어요?
네, 신경 많이 썼는데 아직 입소문이 안 나서 손님이 너무 없네요.
제가 이 동네 소문난 장사 천재인데 홍보 영상 제작 맡기실래요?
아, 샵 차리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 데까지 돈을 쓰기는 좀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고.
그럼 제가 영상 공짜로 만들어드릴게요. 대신 영상 보고 찾아온 손님 한 명당 총 결제 금액의 50%를 제게 주세요.
네? 절반이나요?
네! 어차피 영상 공짜로 만드셨으니 손해보신 거 없고 손님이 없는 것보단 50% 떼주더라도 돈 더 버시는 게 낫잖아요. 그랬다가 생각보다 손님이 많이 오면 어떡하지? 펌 한 번만 해도 40만 원인데 거기서 반이면 20이나 되잖아. 제가 3달 전에 영상 만들어드린 네일샵도 영상 올리자마자 한 달치 예약 다 찼어요.
영상 하나에 얼만데요?
300만 원이요.
파마 손님 5명만 받아도 100만 원인데 한 달치 예약이 꽉 차면 1000만 원 넘게 써야 할 수도 있겠는걸?
요즘 헤어샵은 인스타에서 뜨면 1년치 예약도 금방이거든요.
1년치? 돈이... 저 그냥 영상값 다 낼게요. 그럼 50%안 떼줘도 되죠?
진짜 현명한 결정이세요. 그럼 계약하실까요? 장사의 기술, 손님이 스스로 먼저 얼마예요? 라고 묻게 만들어라.